결국 오늘도 수원 삼성이 자멸하는 경기가 됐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스스로 자멸했어요. 제주가 2대0 승리이고 오늘 경기 이제 총합 스코어는 3대 0이죠. 그런데 정말 말 그대로 자멸입니다. 1차전도 김민준의 실수였고 오늘 경기는 승강 플레이오프 역대 최단 시간골 1분도 지나기 전에 실수가 나왔죠. 말도 안 되는 실수예요. 시작하자마자 김민준 선수가 권완규 선수한테 줬고 어려운 장면 아니었잖아요. 권완규 선수가 볼을 잡습니다. 권완규가 패스를 받을 때 유리 조나탄이 압박을 하면서 한쪽으로 몰아요. 한쪽으로 몰면 당연히 이제 뒤에서 한쪽으로 몰아세우니까 압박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 압박 타이밍이 살짝 늦었어요. 제주가. 늦어서 심지어 그러니까 이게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장면이었다는 거죠. 권완규가 볼을 잡습니다. 그리고 유리 조나탄이 골키퍼를 압박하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한쪽을 막아세우기 위해서 압박을 안 들어갔어요. 근데 김승섭도 압박을 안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권완규가 시간이 많았습니다. 볼을 방출할 수 있을 만한 시간. 그런데 김승섭이 다가갈 동안 기다려요. 이렇게 기다리는 게 뭐 수원 삼성이 자주 하는 거긴 하거든요. 기다리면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올라오면 그 공간을 활용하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압박이 강하지도 않았어요, 일단. 그리고 여기서 김승섭이 압박을 겁니다. 압박을 걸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 공간이 납니다. 김승섭이 올라왔을 때 김승섭이 올라온 공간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제주 선수가 올라와서 따라 붙어야 되는데 이 따라 붙는 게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건희 쪽이 공간이 났어요, 분명히. 그리고 요 미드필더 라인에 이규성 쪽에서 볼을 달라는 제스처가 있지만 그래도 미드필더가 한 명 따라 붙습니다, 제주가. 여기서 이제 권완규의 선택은 두 가지인 거죠. 가운데로 주거나 측면으로 주거나. 근데 사실은 편하게 주려면 이건희 쪽으로 줬을 거예요. 김승섭 선수가 달려들 때 이제 이 공간을 포기하고 나온 거니까. 근데 제주가 이쪽 공간을 이제 압박을 안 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영리하게 김승섭 선수가 이제 어떤 움직임이냐면 몸의 포지션을 이렇게 둡니다. 뒤쪽으로 패스를 못하게. 정말 영리했죠. 권완규가 그래서 패스를 주려고 하는데 김승섭이 이쪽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몸을. 그러니까 이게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여긴 거죠. 권완규가 볼을 잡았을 때 이건희 쪽이 공간이 나는데 김승섭이 이쪽 공간을 그냥 막아버리니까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권완규가 줄 수 있는 공간을 순간적으로 이제 놓쳐서 여기서 그냥 뻥 차다가 미스가 나옵니다, 김승섭에게. 이것도 어쨌든 이제 뭐 권완규의 실수도 있지만 이렇게 상대를 끌어당겼을 때 끌어당긴 다음에 볼을 방출하는 방식 자체가 어쨌든 줄 곳이 없어서 약속된 패턴이 늘 부족해서 저런 장면 많이 나와요. 2부 리그에서도 저런 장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끌어당겼다가 패턴 플레이가 많이 안 나오니까 줄 공간이 없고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권완규가 실수를 한다. 그래서 권완규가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이제 실수 나왔고 김승섭이 끊어서 못 맞고 유리 조나탄에게.
이거 이대부터는 뭐 너무 쉽죠. 유리 조나탄이 볼 잡아서 여기서 이제 미스가 나오니까 완전히 공간 열리고, 이때 권완규가 이제 빨리 이 유리 조나탄 막기 위해서 가운데로 들어가니까 오히려 유리 조나탄이 권완규가 압박을 들어오니까 김승섭에게 주고, 여기서 이제 김승섭 선수가 밀고 들어가면서 여기서 뭐 김승섭의 플레이도 좋았어요. 밀고 들어가다가 수비가 다 안쪽으로 쏠리니까 순간적으로 측면으로 치고 나가면서 뭐 드리블도 좋았고, 여기서 김승섭의 마무리. 1분 만에 수원은 자멸을 합니다. 이 자멸하는 모습. 그리고 이 권완규 선수가 팀에서 이런 경기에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베테랑인데 여기서 실수가 나오니까 수원이 뭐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기재의 퇴장까지. 이것도 이제 사실 이기재 선수가 너무 성급했어요. 경험이 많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떨어지는 볼, 제주의 어쨌든 볼이 되는 장면인데 여기서 이기재 선수가 볼을 제대로 방출하게 못하게 하려고 달려듭니다. 달려들면서 김준하를 압박을 해요. 근데 여기서 김준하가 압박이 들어오니까 그냥 걷어차거든요. 정확하게 이제 패스를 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데 굳이 발을 들어서 밀고 나가다가 김준하의 발목을 차는 장면이 됩니다. 스터드를 들고. 그래서 이기재 퇴장. 이게 권완규 미스, 이기재 퇴장. 오늘 이 중요한 경기에서 노련한 선수들이 경기의 흐름을 잡아줘야 되고 경기를 어느 정도 컨트롤해야 되는 이 경기에서 노장, 경험 많은 선수들이 미스가 난다. 이게 뭐 경고를 줘서 끝나면 되는 장면 아니냐. 퇴장당해도 할 말 없는 반칙이기도 하죠. 스터드를 들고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실점도 미스예요. 두 번째 실점 때 이기재 선수가 퇴장당하니까 박지원 선수가 왼쪽 풀백을 받거든요. 전반전에. 여기서 압박을 당하니까 무리하게 무리하게 밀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거냐면 결국에 수원이 이런 미스가 2부 리그에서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 경기만 나온 게 아니라 2부 리그에서도 많이 나와요. 왜 많이 나오냐? 그러니까 왜 저기서 막 드리블하고 있고, 물론 저기서는 한 명이 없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왜 저기서 패스하다가 미스가 나고 2부 리그에서, 물론 개개인 선수들의 뭐 개인 역량도 있겠지만 수원이 2부 리그에서도 저게 많이 나왔다는 건 2부 리그에서는 스쿼드가 좋은데도 많이 나왔다는 게 결국에 이거는 전술적인 미스나 전술적으로 준비가 덜 됐다는 것도 포함이 되어야 되는 거죠. 매번 저러다가 미스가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박지원이 줄 수 있는 공간 또 없으니까 선수도 부족하고 무리하게 드리블하다가 압박당합니다. 무리하게 드리블하다가 압박을 당해서 경합이 되죠. 여기서 경합을 하다가 볼이 이제 아무래도 압박을 받으니까 박지원 선수가 드리블을 하다가 볼이 튀었어요. 애매하게 패스도 아니고 여기서 이제 그냥 압박을 당하니까 드리블하다가 잘못 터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볼을 받는 홍원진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패스도 약해요. 그러니까 유리 조나탄이 편안하게 잘라 먹습니다. 그래서 유리 조나탄의 이 압박 그냥 여기서 끊겨요. 편히. 여기서 끊기면 너무나 당연하게 위협적인 장면이 나오게 되겠죠. 수비수들은 빌드업 하려고 좌우로 벌려져 있는 상태였고 여기서 끊어내자마자 그냥 편안하게 이탈로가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탈로의 득점.
편안하게. 근데 이런 장면, 수원이, 그러니까 이제 오늘 경기의 핵심은 수원 삼성의 2부 리그의 생활이 2부 리그에서 그냥 온실 속에서 축구를 했던 것이 그대로 드러났다. 2부 리그에서도 저런 장면 많이 나와요, 수원이. 근데 2부 리그 선수들은 저기서 득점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상대팀들이. 그래서 수원이 저기서 빌드업 미스가 나도 한 세네 번 미스가 나서 상대에게 기회가 가도 세네 번 중에 못 넣을 때도 있고 상대팀은 한 골 정도로 끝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수원 삼성은 공격 라인은 좋으니까 일류첸코, 세라핌, 브루노 실바, 김지현, 파울리뉴 공격진으로 우리도 세네 번 정도 기회 만들어서 우리는 상대보다 공격수 좋으니까 두 골 넣고 이기고 세 골 넣고 이기고 이런 장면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수원 삼성이 2부 리그에서는 저런 흔들리는 장면들이 실점으로 연결이 안 됐었는데 1부 리그에서는 미스가 나오면 나올 때마다 그냥 다 실점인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미스, 이탈로의 실점도 그냥 미스. 심지어 오늘 경기는 그래도 1부 리그에서 제주가 미스가 많은 팀이기 때문에 결정력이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두 골로 막은 거죠, 사실. 후반전에도 사실 실수 많았어요. 후반전에도. 그러니까 이게 수비의 개인 역량이 너무 떨어진다. 이런 장면도 마찬가지죠. 이런 장면도 이제 역습하는 장면인데 여기서 뭐 사실 수원이 후반전에는 선수도 없고 하니까 뒷공간이 많이 나잖아요. 여기서 이제 근데 권완규 선수가 끊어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드리블도 약간 길었어요. 드리블도. 그런데 권완규 선수가 여기서 끊어낼 수 있는 타이밍에서 갑자기 힐킥을 해요. <laughs> 볼 살리려고 힐킥을 했는데 이 힐킥이 김승섭한테 가서 김승섭이 그냥 볼 가지고 가죠. 말도 안 되는. 그래서 힐킥이 된 게 김승섭한테 가서 편안하게 뒷공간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히 수비 라인 무너지는 장면. 이런 장면도 오늘 뭐 선수 개개인의 너무 큰 미스가 많이 나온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이제 권완규 선수가 볼 잡습니다. 권완규 선수가 실수가 많았죠. 볼 잡을 때 밀고 나가요. 압박을 안 당하는 상황인데 여기서 우물쭈물하다가 압박을 이제 뒤에서 들어오는데 한 3, 4초가 소요가 됐어요. 볼을 가지고 있는 시간이. 그러면 당연히 압박당하죠. 압박당할 때 근데 압박을 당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볼을 방출하는 게 아니라 위험하게 접습니다. 공격수 달려오는 거 보고 접어요. 여기서 뺏깁니다. 뺏겨서 당연하게도 뺏기면 여기서 뺏기면 뭐 미스죠. 치명적인 실점 나올 뻔한 장면도. 저게 사실 뭐 오늘 제주가 놓친 골이 많아서 그렇지 오늘 수원 삼성의 이 수비가 뭐 개개인의 역량도 부족하고 수원 그 수비 라인에서 패스를 전개하다가 미스가 나오는 장면도 너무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은 빌드업에 대한 이 구조 자체가 변성환 감독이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장면들인 거죠. 2부 리그에서 계속 이런 장면 나왔는데 1부 리그에서 이런 장면이 나오니까 당연히 바로 실점이 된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는 수원 삼성의 현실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경기. 2부 리그에서는 이런 실수가 나와도 우리가 이겼는데 1부 리그에서는 이런 실수가 나오면 처참하게 패배한다. 물론 뭐 퇴장에 대한 이슈 있다 라는 건 뭐 알겠지만 그런 걸 감안해도 오늘은 너무 명확하게 1부와 2부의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다. 그래서 사실 오늘 경기는 인천과 생각해보면 인천하고 승점 차이가 6점밖에 안 나요, 사실. 근데 이번 시즌 수원 경기를 보신 분들은 다 느끼셨을 거예요. 인천과 수원이 6점 차이지만 6점 차이 이상의 1부 리그와 싸웠을 때 통하는 팀의 경기력과 통하지 않는 팀의 경기력이 존재했었다라는 걸 다들 아셨을 거예요. 특히나 그 지점이 바로 실점에 있죠, 실점. 득점은 인천보다 많이 했는데 인천보다 10골을 많이 넣었어요. 그런데 실점이 20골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밸런스가 얼마나 안 잡혀 있는지, 이 밸런스가 어쨌든 이게 어떤 거냐면 인천 같은 경우는 득점도 많이 하지만 실점 관리도 굉장히 충분히 하면서, 그리고 그 실점 관리가 인천은 빌드업 체계부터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본인들 진영에서 실수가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수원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매번 이렇게 이겼냐? 아까 설명드렸던 실수가 나와도 상대가 골을 못 넣어요. 우리는 공격 라인에 선수 개개인의 역량이 뛰어나요. 특히나 공격 라인. 일류첸코, 파울리뉴, 세라핌, 김지현, 브루노 실바. 그러면 공격 라인에서 그냥 계속 그냥 공격 라인에 1대1 붙여주고 거기서 1대1에서 이기니까 득점. 매번 그랬죠? 그래서 이겼던 건데 오늘 경기는 특히나 오늘 명확하게 알 수 있었던 건 수원 삼성의 공격도 1, 2차전을 통해서 너무 그냥 공격수들의 개인 역량에 의존하는 축구였다는 게 오늘도 드러나요. 사실 1차전, 2차전. 2부 리그에서는 일류첸코 주면 일류첸코가 그냥 다 버팁니다. 다 버틴 다음에 그냥 측면 줘요. 그러면 세라핌 볼 받으면 1대1 무조건 1대1에서 이깁니다. 크로스 올려요. <laughs> 그러면 그냥 골 들어가요. 1대1에서 그냥 다 이기니까. 근데 오늘 세라핌 막힙니다. 편안하게. 김윤성 선수한테 돌파 제대로 못하죠. 일류첸코, 임채민한테 막히죠. 파울리뉴, 송주훈한테 잡히죠. 그러니까 이제 2부 리그에서는 그냥 공격적인 전술이 조금 부족해도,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조금 부족해도 공격수의 개인 역량으로 득점이 많이 나왔는데 실제로 그게 1부 리그 수비수들한테는 안 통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공격진이 상대 수비수를 압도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면 그러면 공격도 안 된다는 게 확실하게 오늘 수원은 미천이 드러났다. 확실히 미천이 드러난 경기였다 라는 거고, 사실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슈가 있겠지만 1분 만에 물론 이제 경기의 이런 플랜이 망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박지원 선수를 오늘 기용한 것도 결국에는 변성환 감독의 실책이 됐죠. 뭐 변성환 감독이 이제 뭐 여러 번 인터뷰를 했지만 이런 게 뭐 결과론적인 거 아니냐. 하지만 본인의 선택이 결과가 안 나왔으면 결과론적으로 평가를 받는 게 또 당연히 감독의 자리거든요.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본인이 교체 선수도 본인이 선택했고 본인이 선발 라인업 본인이 구성했고 근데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러면 여러 가지 뭐 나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선수 기용했고 너무 결과론적으로 판단하지 마라. 근데 남는 건 결과거든요.
그 본인이 선택했을 때 결과가 안 나오면 본인 책임이다. 이게 어떤 거냐면 박지원을 기용한 건 결국에는 아마 오늘 경기가 한 골 차였으니까 수원은 오늘도 약간은 기다리려고 했을 거예요. 이렇게 기다렸다가 제주가 좀 올라왔을 때, 특히나 제주가 이제 공격 라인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라올 때가 있어요. 공격 작업할 때. 그래서 이제 제주가 라인 끌어올리면 수비 라인 만들고 기다렸다가 끊어내겠다. 끊어내면 박지원의 빠른 발, 이거를 활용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박지원을 넣은 것 같습니다. 근데 1분 만에 골 먹히니까 박지원의 활용도가 제주가 이제 오히려 수비해도 되는 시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경기도 수원이 사실 이런 스타일의 경기를 보통 많이 안 하는데 경기 시작부터 볼 점유를 많이 합니다. 60% 이상 시작부터 골 먹으니까. 1차전에서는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1차전에서는 오히려 점유율을 내주면서 경기했죠. 그러면서 오히려 역습 찬스 많이 나오고 오히려 기회들도 많았어요, 1차전이. 근데 오늘은 1분 만에 먹히니까 약간 하이라인에서의 끊어내서 역습하는 걸 구상해 나왔지만 박지원의 활용도도 없고 역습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밑천이 드러나는 게 어떤 거냐면 박지원을 기용했는데 박지원을 기용했을 때 결국 박지원은 빠른 스피드로 측면을 이제 무너뜨리는 그런 유형의 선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움직임도 별로 안 좋습니다. 어떤 움직임이냐? 박지원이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세라핌이 넓게 서 있고, 보통 세라핌이 이제 오른쪽 측면에 있고요. 이기제가 올라오면서 박지원이 안으로 들어가죠. 지공 상황에서. 요 역할이 원래는 브루노 실바나 이렇게 이제 볼을 좀 잘 다루는 선수들이 왼쪽에 나왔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그래서 파울리뉴도 왼쪽으로 기용했던 적이 있거든요. 자주. 근데 박지원을 이렇게 써버리면 박지원의 이 스피드를 활용하는 것도 아니고 박지원이 볼을 잘 다루는 선수도 아니고, 그러니까 박지원을 저렇게 쓰는 게 뭐냐, 지공 상황에서 차라리 이기제를 좀 안쪽으로 배치하고 박지원이 조금 더 이제 측면을 쓰는 게 나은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듣기에 충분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것도 사실은 뭐 이제 변성환 감독은 첫 번째 골이 안 나왔다면 그런 박지원을 측면에 쓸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걸 감안해도 이렇게 박지원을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만들어서 미드필더처럼 쓰는 거, 이것도 박지원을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과연 옳은 거냐 라는 비판을 듣기에 충분하다. 요런 구조를 많이 만들어요. 실제로 이규성이 내려가고 센터백 둘, 미드필더가 한 명이 되니까 파울리뉴가 내려오고 왼쪽에서 들어오는 세라핌은 측면으로 빠지고요. 이런 구조를 늘 만들거든요, 변성환 감독이. 근데 이거를 선수의 특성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왼쪽에 기용됐으니까 박지원이 안으로 들어와서 플레이하게끔 하는 게, 어쨌든 변성환 감독의 선수 쓰는 방식도 어쨌든 수원 입장에서는 매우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다. 물론 변성환 감독은 이제 매번 이제 인터뷰에서 결과론적이다 라고 하지만 본인의 전술이 결과론적으로 안 통하면 그거는 본인의 책임이고, 결과론적으로 본인의 전술이 통하면 결과론적으로 본인의 공인 거거든요. 근데 결과론적이라는 이제 변명이 계속 되니까 답답한 거고, 그리고 이번 시즌에 변성환 감독의 되게 미숙한 경기 운영도 한몫을 해요. 얼마나 미숙한 경기 운영이냐. 예를 들면 수원 팬분들 이런 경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1대0, 2대0 혹은 한 골차, 한 골차에 이기고 있는데 마지막에 막 89분 이럴 때 갑자기 막 공격해요. 많이 보셨죠? 그러다가 역습당해서 동점 먹히거나 역습당해서 위기 상황 나오거나, 실제로 그런 위기 상황에서 상대가 골을 못 넣어서 이겼던 경기 꽤 많습니다. 89분 막 이럴 때 압박해서. 다들 아마 수원 팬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그런 것도 오늘 경기 보면 확실히 1부 리그와의 그 경기 운영도 차이가 나는 게, 제주 같은 경우에 오늘 본인들이 한 명이 더 많은 상황, 심지어 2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코너킥 안 올립니다. 한 70분 때부터 공격할 때 그냥 한 두세 명으로만 공격해요. 마지막에는 제주가 그냥 밸런스 지키면서 우리 더 이상 공격할 필요 없는데 뭐하러 공격하냐, 이게 되는 거잖아요. 제주가 오히려 이런 경기 운영도 사실 수원이 이번 시즌에 이런 그 경기 운영이 안 돼서 실점하고 놓친 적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게 제주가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초반부터 이러거든요. 보시면 풀백들 안 올라가요. 풀백들 안 올리고 기다립니다. 역습 대비합니다. 역습 대비. 한 명이 더 많은데 풀백들 안 올리고 미드필더 라인 안 올라가고 공격 수들만 그냥 올라가요. 하나, 둘, 셋. 공격 숫자 많이 투입 안 하면서 밸런스 지키면서 결과 가져오는 이런 경기 운영도 사실 이번 시즌에 변성환 감독이 2부 리그였으니까 그런 이제 모 아니면 도식의 경기 운영. 마지막에 이제 무리하게 우리가 1대 0으로 이기고 있는데도 갑자기 마지막에 막 라인 올리다가 역습당하는 그런 경기 운영이 되게 미숙했었다. 그리고 이게 1차전도 마찬가지예요. 1차전도 그냥 뭐 보기에는, 겉에서 보기에는 수원이 공격 찬스 많이 만든 것 같고 그랬는데, 사실 1차전에 되감아서 생각을 해보면 수원이 그 수많은 슈팅을 때리면서 정작 결정적인 찬스는 김현의 중거리 슈팅, 그리고 전반전에 브루노 실바의 역습 상황에서의 슈팅 두 번 정도밖에 없거든요. 오히려 제주가, 아무래도 제주 같은 경우는 지난 주말부터 주말 경기, 주중 경기, 또 주말 경기 3일마다 경기를 했기 때문에 지난 경기는 원정 경기이기도 했고 오히려 수원 삼성의 공격을 받아주는 흐름으로 갔어요. 지난 경기. 그런 걸 생각해보면 지난 경기도 제주가 본인들이 이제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수원에 비해 조절을 하면서 경기를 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수원이 공격만 많이 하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일류첸코, 김지현 1부 리그 수비수들 상대로는 안 통하고, 그러니까 선수 개개인의 역량에 의존하는 공격 축구가 안 먹히고 공격만 많이 하는데 결정적인 찬스 안 나오고 의미 없는 공격 되다가 수비 실수 나와서 먹히고, 그러니까 이게 수원의 현실을 보여주는 이번 승강 플레이오프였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즌은 또다시 수원이 남게 됐는데 다음 시즌은 어쨌든 승격하기가 수월해요. 두 팀이 올라가거든요. 이제는 1부 리그 팀이 늘어나기 때문에 두 팀이 다이렉트 승격이에요. 3등 팀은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올라가게 되는 건데 어쨌든 그런 걸 생각하면 다음 시즌에 이제 수원이 2부 리그에서 압도적인 전력을 갖추고 있는 팀이지만 밸런스를 잡힌 경기 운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밸런스. 너무 그냥 1부 리그에서 안 통할 만한 축구로 성적을 계속 세웠어요. 이제 흔히 말하는 체급으로 누르는 축구 있죠. 공격 쪽에 우리 스쿼드가 좋으니까 상대가 공격수들이 안 좋으니까 골 못 넣고 우리는 공격수들이 좋으니까 한두 골 넣어서 이기는 그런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축구를 했기 때문에 그런 체급 축구가 안 통한다는 걸 오늘 보여줬고, 그러면 그것을 개선해 나가는 작업이 필요하다. 실제로 팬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다음 시즌엔. 오늘도 이제 수원 팬분들이 많이 오셨고 제주가 수원 팬분들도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18,000명, 제주 홈경기 최다 신기록 관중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시즌에 수원은 12,000명이에요. 평균 관중이 홈에서 12,000명. 이게 언제 이후로 최고 관중이냐면 2015년. 2015년에 수원이 13,000명이었거든요. 코로나 시절 제외하고도 2015년 이후로 최다 평균 관중입니다. 10년 만에. 오히려 관중이 올랐어요. 수원이. 강등당할 때도 11,700명이었습니다. 뭐 800명, 11,800명. 강등당할 때. 오히려 2부 리그로 가서 이제 관중이 늘었어요. 그만큼 이제 이번 시즌 기대를 많이 받았던, 골도 많이 넣고 승리도 많이 하고 그랬던 시즌인데 2부 리그에서의 지적되었던 그런 단점들이 고쳐지질 않고 2부 리그에서 막 승승장구했던 그 과정에서도 분명히 이제 그 이면에는 수비 불안하다, 공격할 때 너무 개인 역량에만 의존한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가 놓치고 우리는 골 넣어서 이긴다, 너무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축구 아니냐, 이런 지적을 많이 받았는데 이번 시즌 내내 그 단점이 고쳐지지 않으면서 제주에게 한계를 느끼는 축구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뭐 경기 끝나고 변성환 감독이 이제 사퇴를 했습니다. 사퇴를 했는데 이제 변성환 감독 이후에 어떤 플랜을 이제 뭐 수원이 가지고 있을지 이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 사실 뭐 수원 삼성이 변성환 감독하고 계약 기간이 끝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사임보다는 재계약을 안 하는 게 되겠죠. 계약 만료가 되겠죠. 변성환 감독이 자진 사임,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이제 나와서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팬들도 변성환 나가 이런 이야기를 했고 야유를 보냈고, 변성환 감독도 구단과 상의한 건 아닌데 변성환 감독이 승격을 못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된다. 피할 마음 없다. 그리고 실제로 수원도 지금 계약 만료가 되는 변성환 감독을 더 이상 붙잡을 만한 명분도 없어졌죠. 그래서 아마 변성환 감독이 사임을 하지 않아도 계약 만료로 그냥 헤어지는 게 정상적인 수순이 아닐까. 그래서 이제 다시금 다음 시즌에 수원은 재정비를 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체급에 의존하는 축구라는 게 이게 또 수원이 밸런스가 망가져 있는 체급 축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리그 내에서 강한 팀들은 보통 공격을 많이 하니까 라인이 높고, 그러면 공격수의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수비 라인의 퀄리티도 그만큼 중요해집니다.
당연하게도 역습을 당하는 시간이 많고요. 라인이 올라가니까 뒷공간으로 상대 공격수랑 우리 수비수가 넓은 공간에서 싸워야 되는 시간이 많아요. 1대1 상황에서. 그 1대1을 지면 안 되거든요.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리그 내에서의 B클럽들이 최고의 수비수를 원하는 이유죠. 1대1 상황에서 밀리면 안 되니까. 근데 수원은 이번 시즌에 공격 라인에만 이제 집중이 돼 있고 수비 라인에는 실수가 너무 많고요. 황석호 이런 선수들 데려와서 기량이 부족하다는 게 또 증명이 됐고 수비 라인은 제대로 또 투자가 명확하게 안 됐어요. 이것도 지난 시즌 이적 시장에서 팀을 구성하는데 공격 라인만 보강해놓고 수비 라인은 라인이 올라갔을 때 1대1 상황에서 공격수들과 1대1을 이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수비수가 없다는 게 밸런스가 무너져 있는 그냥 공격에만 올인이 되어 있는 그런 체급 축구를 하다가 보니까 당연히 1부 리그 공격수랑 수원의 수비수랑 1대1 상황이 나온다. 이번 1, 2차전에 다 졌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수원의 수비가 유리조나탄, 남태희, 김승섭, 유인수 이런 제주의 공격수들과 1대1 상황에서 다 져요. 그러니까 이것도 수원이 수비 라인에 대한 밸런스가 어느 정도는 잡혀있는 선수단 구성도 다음 시즌엔 분명히 돼야 된다.